그거는
명이남자.
입 돌아가겠다.
야, 그래 그래 이노. 와.
그거는 닫아보면 저거 열어놔보면 그 난방기 틀어놔. 이거라도 안 달아놨으면 바로 얼어 죽겠네.
허리 왜 아프노?
뭐 장판도 깔까?
아니 아픈데 허리가 왜 아프노?
동생아
의자 많이 앉아서 보라.
가이나 안 한다?
형님 왔어요.
올라가 빨리 뭐라 캐라. 아니 먼저 먹고 싶으면 저 햇반 있다.
너무 많이 왔는데?
안녕하세요. 어?
저기 데우면 된다. 전자레인지 있대.
밥 먹고 내려가라, 진짜. 아니, 지금 왜 짧은 거 비도 아니고, 뭐.
동안?
니 뭐 한창 때인데 뭐 씨, 빤스만 입어도 시원할 판이지.